십육 집 앨범으로 올 가을 접수하러 온 임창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올가을을 접수하러 왔다. 아, 감성 발라드가 뭔지 보여주겠다.
네, 하나, 둘, 셋. 네. 자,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왼쪽. 네. 자, 조명형에서 힘든 건, 아, 이겁니다. 네. 네, 자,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자, 화이팅 한번 할까요? 이쪽으로 한번 다시 또 화이팅 한번. 자, 하나, 둘, 셋. 접수하러 왔다. 네. 네.
힘든 건 사랑은 아니다를 중국어 버전으로 해달라고 우리 대표님께서,
아니, 네, 살짝. 아, 아, 아 대표님이세요? 아, 아, 네.
대표님이세요. 저분이 꽃길을 걸어요 하고 소확행하고 다 쓰신 분이에요.
아, 진짜?
그러니까 저분이 자기 곡을 계속 타이틀로 미는 거야. 그러다 싸움이 난 거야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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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분란이 난 거야 지금. 나오네. 아, 이거 이런 건 기사 안 쓰셔도 되고 그냥 우리끼리 즐기자는 얘기예요. 그냥 여기 보시는 여러분들하고 그냥 즐기자는 얘기예요. 짱선보이 정나이 관보이 소 선보이 이해사오 징소 징송봉 삼보이 원보이 삼동만 또 하모소비 저기 없는 성다이 정보이 늘 기저보 돈을 잠도진 삼보.
이 질문을 좀 하고 싶어요. 소확행.
네, 소, 어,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.
네. 어, 근데 그 소확행이라는 노래 제목이 있더라고요.
네.
네. 그 노래를 제목을 정한 이유가 있다면.
아니 저기 작가님이 저기 계셔갖고요.
네.
작가님이 정하신 거지. 저는 그냥 부르라 그래서 부른 거예요.
네.
좀 약간 사실은 좀 유치했었어요 처음에.
어.
뭐 소소한 행복, 뭐 침대에 걸쳐 앉아서 뭐 원 플러스 원 과자 먹고 고양이에게 뭐, 뭐, 뭐 준다고 그러길래, 아니 내가 그래도 나이 십육 집 애가 다섯 뭐 이런데 그게 지금 제가 소확행이 이게 나한테 어울릴까?
네. 음.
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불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네.
우리 회사의 어, 직원 여러분들께서는 왜 똑같은 곡들만 하냐? 왜 임창정은 나 가을에 나오면 계속 임창정이어야 되냐?
네.
어린 친구들도 보고 여러 계층들도 있는데 노래만 좀 색다르고 좋다면 다른 풍으로 불러서 서로, 어, 많은 분들에게 어필할 수도 있는 건데 왜 계속 임창정의 느낌으로만 해야 되느냐, 이런 식으로 좀 대들더라고요.
네. 네. 아.
싹 잠재워 버렸습니다, 제가.
네. 자.
네. 얼굴은 이렇게 가만히 있지만 네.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사실은 뭐 다른 행-, 활동도 하고 뭐 행사도 많이 하고 콘서트도 하고 하지만 이번에는 뭐 코-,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<laughs> 하나도 없어갖고 어, 일 년 동안 돈 구하러 많이 다녔고요. 저도 그렇습니다. <laughs> 힘들어 죽겠어요. 힘들어 죽겠습니다, 진짜. 그래서, 어, 일 년 동안 그래서 좀 더, 어, 그러니까 앨범, 지난 앨범 끝나고 바로 앨범 작업 들어가서 곡들을 좀 많이 썼어요. 이
내가 널 떠났어야 했는데 왜 떠나야 하는지도 아는데 어떤 아무 말도 안 하고 헤어져서 늘 조용히 손만 잡아준 그대. 제발 나를 떠나 부디 너를 찾아 이제 나도 되는 너의 말을 분명 다시 돌아올 수 있을 떠나기 전에 어서 나를 떠나가. 어찌 너를 보낼 수 없었을까. 살면서 아, 힘들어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아.